안녕하세요 여러분, 궁희TV 궁희신당입니다. 자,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요즘 장마라서 아주 날씨가 너무 <laughs> 진짜 꿉꿉해 죽겠어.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은 2020년 경자년 용띠 여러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 거예요. 이제 뭐 상반기는 이제 지나가고 후반부가 이제 접어들었으니까 후반부 운세를 봐드릴 건데, 요즘 경기가 워낙 어려워요. 어렵고 또 힘도 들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안 좋아요. 많이들 안 좋으신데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 우선 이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용띠 여러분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그래도 상반기가 우리가 또 코로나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래도 8, 9월 달 요렇게 해서는 조금씩 문이 열리는 격이에요. 용띠가 올해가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 전체적인 기운이 좋은 편인데 이제 나이나 본인 사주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리고 뭐 금전이나 이렇게 장사 사업으로다가 금전이나 이런 부분은 또 후반부에 가서 조금 풀리는 운이니까 여러분들 기운 좀 내셨으면 좋겠고, 또 직장으로 지금 직장을 뭐 이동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직장 이직. 직장 이직을 하시는 분들은 이직을 하셔도 좋아요. 왜냐면은 용띠가 후반부 들어가면서 약간의 변화도 생기고 마음에 이렇게 심중의 변화도 좀 생기거든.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은 상반기가 생각보다 별로였다. 근데 이제 후반부를 기대를 하신다고 하면 직장은 한 번은 또 이렇게 움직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흐름이 그렇게 굴곡이 많진 않아요. 굴곡이 많진 않은데, 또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빌려준 돈이나 이런 돈도 조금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묶여져 있던 금전 있잖아요. 묶어져 있던 거, 묶여 있던 거, 이런 금전이 조금 풀립니다. 그러니까 금전으로 약간 문도 열리고 금전의 흐름은 그래도 원활하실 것 같아요, 후반부가. 그리고 지금 연애를 이제 뭐 나이가 다 다르시지만 연애를 하시는 분들 같으면 머리가 좀 아파요. 왜냐면 뭐 어떻게 보면 내가 이 사람을 믿었든 뭐, 응? 정말 이렇게 길게 봤든 어쨌든 간에 약간 인간의 배신 아닌 약간 배신도 조금 있고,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이 너무 좀 산란해. 산란하고 이 후반부 초반만 잘 넘어가시면 괜찮거든. 그래서 가을부터는 마음도 안정이 되고 또 연애라든지 이런 기운으로 봐서는 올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으신데 후반부에 그래도 가을이나 이렇게 조금 찬바람이 불 적에 그때 가서는 연애운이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뭐 새로 만나는 분도 있고 또 뭐 양다리 걸치는 분도 있을 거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뭐 신중하게 또 결혼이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가을쯤 되면은 기운이 괜찮으니까 가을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구설이나 관재에 조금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으면은 관재로는 내가 이렇게 뭐 크게 뭐 타격을 입거나 관재로 인해서 내가 뭐 엄청나게 크게 뭐 피해를 입거나 억울하다든지 이런 거는 크게 없어요. 왜냐면은 관재나 이쪽에 있어서는 내가 기운이 좀 좋거든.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또 이렇게 이동이 직장 말고도 아까 직장 말고도 집이라든지 이런 뭐 내가 뭐 이쪽 지역에서 저쪽 지역으로 이렇게 해서 뭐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좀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뭐 중요하게 결정을 하겠지만 이동을 좀 하시는 것도 외려 묵은 자리에서 오래 계셨다면 이동을 한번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좀 관련된 그런 업을 하시는 분들은 무진생 괜찮아요. 무진생 그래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투자를 한다든지 뭐 그렇지 않으면은 뭐 가지고 있던 문서를 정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거든. 근데 투자에 있어서는 과도한 투자는 조금 무리라고 보이시고요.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해서 단기로 보셔서 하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예, 단기. 장기로 보는 거는 금액이 좀 크다 그러면 그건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뭐 궁금하신 분이나 뭐 여러 가지 궁금한, 내가 어떤 뭐가 있는데 뭐 어떤 상황이다 이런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면 건강은 또 그래도 후반부가 무진생들이 나쁘진 않은데 스트레스, 신경성, 뭐 이런 스트레스로 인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 뭐 신경이 예민하고, 그래서 좀 그런 것만 잘 이렇게 자중하시고 좀 적정히 뭐 비워낼 건 비워내고 덜어낼 건 덜어내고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야 일도 좀 원활하게 좀 풀리는 좀 그런 기운이에요. 자, 오늘 이 시간은 용띠 여러분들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